아, 날씨가 이제 제법 덥네요. 어, 저희는 이제 오늘 삼 차 방제약을 하는데, 에, 혹파리 방제와 총채벌레를 중점적으로 하기 때문에 살충제 길라잡이를 썼습니다. 탄저병이나 줄기썩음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살균제 탄프로를 썼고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떤 농약을 쓰시던 저희가 쓴 거는 참고만 하시고 가까운 농약방에 들려서 농약사와 상의하셔서 어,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여기에 말씀드린 혹파리나 총채벌레 또는 탄저병, 줄기썩음 이 외에도 농장의 사정에 따라서 어, 추가로 약제를 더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약제를 더 쓰실 때에는 농약에 보면 이와 같이 번호가 있습니다. 이 번호가 아, 중복되지 않으면 혼용을 해도 거의 괜찮다고 보면 됩니다. 이 농약을 하실 때 바닷물을 좀 섞어서 주면 좋다고 추천을 해 드리고 싶고요. 지난 아, 사월 이십육일 날 저희가 이 차 농약을 했으니까 오늘이 오월 십일일, 약 보름 만에 삼 차 농약을 살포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요즘같이 더운 날에는 농약을 한낮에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해질 무렵에 하는 것이 약해를 입을 우려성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추나무 새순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 오면 순고르기 작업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도 주의 깊게 한번 관찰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또 사 차 약은 잎마리 나방과 노린재, 탄저병과 잿빛 곰팡이병 약을 이 주 후에 살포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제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부탁 좀 드릴게요. 저희 광고인데 이 영상을 보시다 보면 다음부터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약 한 일 분 정도 삼십 초짜리 두 개의 광고가 나올 겁니다. 더 길은 것도 나올 수 있고요. 여러분들께서 광고 한 편 봐주시는 것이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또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도 좀 해주시고, 또 혹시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과감하게 어떤 게 잘못됐다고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. 또 필요한 경우 전화를 주시게 되면 저희가 아는 범위 내에서 상세하게 자세하게 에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길동무 아저씨는 여러분의 친구입니다. 항상 여러분 곁에서 좋은 정보 있으면 하나라도 더 여러분께 공유할 수 있도록 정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